이 아침의 말씀은 사사기 십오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삼손이 레하에 이르매 블레셋 사람들이 그에게로 마주 나가며 소리 지를 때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심에 그의 팔 위에 밧줄이 불탄 삼과 같이 그의 결박되었던 솔에서 떨어진지라. 삼손이 나귀의 새 턱뼈를 보고 손을 내밀어 집어들고 그것으로 천명을 죽이고 이르되 나귀의 턱뼈로 한 더미 두 더미를 쌓았으며 나귀의 턱뼈로 내가 천명을 죽였도다. 오늘 이 성경 말씀에 있는 내용의 얘기는 이제 밧줄에 묶여 블레셋 앞에 서게 되었던 삼손의 모습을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는 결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영이 임하게 되자 그의 모습이 변화가 일어납니다. 갑자기 솟아나는 힘 가운데에서 그를 묶었던 밧줄을 다 끊어내고 그 앞에 있는 나귀의 턱뼈로 블레셋 사람 천 명을 죽였다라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나귀의 턱뼈 가지고 정상적으로 무장하고 있는 블레셋 사람 천 명을 어떻게 죽입니까? 이성적으로 생각할 때에는 도저히 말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임하시며 우리는 나를 넘어서서 무한한 힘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러한 인생의 모습을 지닐 수 있다는 것.
그래서 오늘 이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약하다? 그게 문제가 아니라 삼손처럼 정말 하나님의 영이 지배하고 여러분을 이끌고 있느냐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하나님 영이 임한 사람에게는 약함이라는 그것이 문제가 될 수 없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성령을 받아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성령을 받아서 성령의 인도하심과 이끌림을 받는 사람들에게는 무한한 하나님에게서부터 오는 힘을 소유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연약함 때문에 주저앉거나 쓰러지거나 패배하지 않습니다. 성령이 임한 사람은 내가 싸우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영이 싸우기 때문에 세상에 어떤 것도 감당치 못할 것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땅의 능력을 드러낼 수 있는 영향력 있는 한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성령을 갈망하거나 성령의 임재를 그가 애절하게 찾거나 그러한 모습이 그들 속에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에게는 세상 속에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라는 그 모습이 단지 희망사항일 뿐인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이 땅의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는 그 능력 안에서 세상 속에 진정한 승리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묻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신앙의 길을 걸어갈 때 성령 받았습니까? 성령 충만함을 받으십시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성령이 임하지 못한 인생은 그 인간 자체뿐이라는 것. 그러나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내가 아닌 하나님이 내 안에서 나의 삶을 이끌고 가시는 그 길 가운데 하나님이 이끄시는 힘을 통하여서 세상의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고 승리자로 서게 된다는 사실을 오늘 이 성경은 분명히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주님, 이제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자의 삶의 길을 걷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